네, 안녕하세요. 장정은입니다. 어, 지난 두 번의 사례를 정신분석적으로 풀이해가는 그 동영상들을 보시면서 어, 어떤 분들께서 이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동영상 중간에 나오는 영속적인 대상 상실에 대한 불안, 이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내담자 중에는 저는 인간관계에 연연해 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서 어, 오늘 사례를 통해서 이 부분을 좀 다뤄보면 좋을 것 같, 같아서 이렇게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대정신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현대정신분석에서는요, 관계라는 단어가 아주 중요합니다. 뭐 이미 오래전부터 관계에 초점을 둔 여러 가지 이론들이 나오긴 했지만 현대정신분석은 아무래도 관계에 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뭐 관계정신분석, 상호주관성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관계에 초점을 두고 강조를 하는 학파들이 있지요. 인간이 관계를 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동기라는 거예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동기는 관계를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 관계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사람들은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이 관계를 떠나서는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잘 알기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우리는 관계 속에서 규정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관계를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 인자 보십시오. 이렇게 의지하고 기대고 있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동기를 잘 보여주는 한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뭐, 뭐 너는 왜 이렇게 사람에게 연연해 하냐, 의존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실 게 아닙니다. 사람은 본래 그런 거예요. 사람을 의존하고 싶고 또 어떤 누군가하고의 관계 속에서는 네, 연연해 하고 싶은 거예요. 저의 어떤 내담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중고등학교 시절에 어머니한테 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엄마, 정은이가 왕따 시켰어요. 또, 또 다른 사람 이름 대면 안 되겠죠. 제 이름은 가능한데 정은이가 왕따 시키고 또 누가 왕따 시키고 누가 왕따 시켰어요. 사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 인간에게, 그, 어, 아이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관계를 추구하는 인간인 이상 이게 친구들로부터 따돌리고 소외되는 것은 너무 큰 부분이에요, 삶에서. 근데 엄마가 이 이야기를 듣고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내가 정훈이라도 너 왕따 시켰겠다. 네가 평소에 이런 식으로 하고 다니니 왕따가 될 수밖에 없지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상 상실에 대한 이 불안을 어머니는 잘 이해하고 있지 못해요. 이것이 얼마나 사람에게 중요한 부분인지를 우리는 자주 간과할 때가 있습니다.
관계를 추구하는 이상 사람들은 혼자 될까봐, 거절될까봐, 버림받을까봐 너무 불안해합니다. 힘들어합니다. 예, 생각해보면 여러분 상담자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내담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회사에서든 학교에서든 어디에서든 내가 혹 무시당하지 않을까봐, 내가 이상하다고 평가되어서 소외될까봐, 분리될까봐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얼마나 민감하게 신경 씁니까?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해해야 될 것은 그게 바로 본래 인간이다. 관계를 추구하는 인간이 가장 크게 느낄 수 있는 불안은 대상상실의 불안이에요. 분리불안인 것입니다. 거절 불안이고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불안입니다. 에이, 교수님 그런 거 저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건 그분의 삶이 평탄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변에 좀 의지할 사람도 있고 또 주변에 어, 함께 길을 걸어줄 수 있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런 느낌이 안 드는 것 뿐이죠. 사람이 어느 순간에요, 이렇게 분리불안이 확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이 거절과 그리고 버림받음의 불안이 한 사람의 마음을 심하게 찾아와서 힘들고 어렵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린 시절에 그렇게 관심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또 혹시라도 부모에게 유기라도 당했어 봐요. 그럼 얼마나 이 분리에 대한 불안이, 이 거절의 불안이 커져 있겠습니까? 거기에 민감하지 않을 수 없겠죠? 뭐 너무 서론이 길다 보니까 이 사례를 봐야 되는데 너무 어, 첫 부분이 길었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애인이 자신에게 매정하게 대하고 곧 떠나버릴 것이라고 생각하는 삼십 대 중반의 내담자 O는 상담자에게 이로 인해 경험되는 심한 불안을 이야기했다. 네, 버림받음의 불안, 그리고 유기의 불안이죠. 분리에 대한 불안입니다. 이건 상당히 관계를 추구한 인간이 모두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애인이 매정하게 대하고 곧 떠나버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미세할 수는 있지만 거의 모든 사람이 느낄 수가 있어요. 연애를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 그런데 이 삼십 대 중반의 내담자는 이걸 너무 크게 느껴요. 뭐 이건 어린 시절, 유년 시절에 어떤 중요한 애착관계를 반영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여자친구는 전혀, 어, 이거 여자친구, 여자친구 맞죠? 여자친구가 떠날지 떠나지 않을지, 네, 알 수 없는 것이고, 또 여자친구는 전혀 떠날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카톡을 너무 단순하게 보낸다거나, 네. 그리고 여자친구가 자신을 대하는 것이 그렇게 자신에게 애정을 보이지 않는다거나, 뭐 이럴 때 실망하고 행여나 나에게 관심을 잃었을까봐, 행여나 나를 떠나버리는 것은 아닐까 걱정하게 되지요. 그래서 확인한단 말이에요. 너 왜 나한테 요즘에 관심이 없어? 라고 하면, 아니 난 전혀 그런 적이 없어. 내가 요즘에 스트레스 때문에 그랬나? 아니야, 난 정말 너 좋아해. 나는 너를 떠나버릴 생각이 없어. 라고 반응하게 되는 것을 종종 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 마음이 떠나지가 않는 거예요. 이 삼십 대 중반의 내담자 오는 여자친구가 행여나 나에게 관심이 없어졌나? 나를 버릴까? 너무 불안해한 거예요. 이것은 인간의 가장 중심되는 분리의 불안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너는 이상한 불안을 갖고 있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자친구가 무슨 이유로 자신에게 신경을 쓰지 않는지 생각하느라 그는 안 그래도 할 일 많은 자신의 업무를 진행하는데 큰 방해를 받았다. 누군가를 사랑할 바에는 차라리 자기 개발이나 자기 관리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한 오는 결국 애인과 헤어지기로 마음을 먹었다. 참 여자친구는 이제 억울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는 절, 결코 떠나버릴 생각도 없고 뭐, 어, 헤어질 마음도 전혀 없는데 이 삼십 대 중반의 내담자 마음에, 마음에서는 여자친구가 날 떠나버릴지 모르니 차라리 내가 떠나버려야 되겠다. 분리의 불안이 너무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대상 상실의 불안이 너무 큰 거예요. 이건 가장 인간의 기본적인 불안이다. 대, 관계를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불안이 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있어요. 그럴, 그러니까 이 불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보세요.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기 개발이나 자기 관리에 시간을 투자하는 게 훨 낫겠다. 내가 이 관계에 연연해 할 바에는 차라리 내 일에 신경 쓰겠다. 더 열심히 공부하겠다. 더 열심히 자기 개발에 힘쓰겠다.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서 요즘 이런 말을 합니다. 혼자 있어야 한다. 자기가 개발에 힘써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인생을 생동감 있게 생생하게 살아갈 필요가 있어요. 나를 정말 개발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더 확장하고 그럴 필요가 있는데 대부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국 분리불안에 대한 방어적 표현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심층에 있는 분리불안을 다루기 위한 거예요. 네. 결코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관계를 추구하는 게 가장 기본 동기예요. 오히려 이 분리의 불안을 잘 보듬고 토닥이고 내 것으로 수용하지 않으면요, 더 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내담자 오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사랑할 바에는 차라리 자기 개발이나 자기 관리에 시간을 투자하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결국 애인과 헤어지기로, 이별 통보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내가 그 분리의 불안을 당하기 전에 미리 딱 이별 통보하는 거죠. 하지만 오는 고등학교 졸업 후 애인을 사귀지 않았던 적이 거의 없었다. 네, 관계를 추구하는 인간이 또한 갖고 있는 것이 의존에 대한 깊은 소망입니다. 의존하고 싶은 거예요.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 거예요. 인정을 누리고 싶은 거예요. 관심을 받고 싶은 것입니다. 이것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만 이것들을 어떻게 다루고 이것들을 내 삶에서 어떻게 네, 발전적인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느냐는 사람마다 각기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사람의 자존감, 자기감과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다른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인간은 관계를 추구합니다. 그렇기에 분리의 불안과 의존하고 싶은 깊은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스스로 잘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숙한 의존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고 발전적으로 이것을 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예. 결국은 너무 지나치게 성숙하지 못하고 또 어, 유아적인 그런 의존 상태에서 네, 이 성숙한 의존으로 나아가는 것이 오늘날 현대정신분석에서 이야기하는 인간의 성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석 명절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